훈제를 만드는 과정, 향을 입히는 과정, 또 향을 내는 과정 살짝 끈 거예요. 요거 한번 살짝.
오, 숯불 향이 납니다.
예.
손 뜨거울 것 같은데?
또 이제 땀 나기 시작.
땀 나신다. 저 가까이 찍어봐. 오, 땀 나신다. 올라온다. 와, 이 땀, 와.
닭발 팔아가지고 남들이 상상하지 못할 정도의 돈을 벌어봤어요. 최고 많이 파는 게 월 매출로 따지면 한
닭발집. 안녕하세요. 사장님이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아유, 예. 아유, 포스가 딱 시원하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사장님이 요리 같은 것도 직접 하십니까?
직접도 하고 아들하고 같이 하니까. 우리 아들도 지금 여기 경력이 10여 년 넘었어요.
그래요?
지금 이제 주방을 맡아서 지금 하고 있죠. 잠깐만.
저기 뭐 하고 있는 겁니까?
닭목살.
저희 직접 요리를 다 하십니까?
예, 다 하죠. 제가 없을 땐 아들이 다 하고 있으니까.
10년을 했다고요?
이게 뭐든지 다 맡기면 알아서 다 하니까.
본인이 좋아하지 않으면 그게 안 되거든요.
그렇죠.
좋아서 하시는 거 맞죠? 아, 네, 맞습니다.
장사는 제가 30년이 넘었죠. 30년 전에 이거 차려가지고 거짓말 조금만 못하면 아마 트럭으로 한 트럭은 갖다 버렸을 겁니다. 저희가 가장 돈 벌었던 거는 이제 IMF 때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 그럴 땐 손님들이 좀 더 매운 걸 많이 찾으니까.
예. 이게 양념이 제일 비법 아닙니까?
그렇죠. 이 양념에 대한 거는 지금까지 한 번도 변한 게 없으니까. 저희는 여태까지 두 가지 맛만 나옵니다.
예.
매운맛, 순한 맛. 순한 맛이 다른 데 가면 거의 매운맛 정도. 여기 이제 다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순한 맛, 요거 이제 매운맛, 이렇게 두 가지만 구분을 하게 돼 있죠.
예. 예.
요거는 청양초에다가 베트남초라든지 아니면 북도졸로키아라든지, 북도졸로키아라는 게 보통 유령고추라고 그래요.
예.
그래 먹으면 <laughs>
주로 우리 청양고추에 한 몇 배 정도 봐요?
보통 평균적으로 보면은 87배라고 그래요.
87배요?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 캡사이신이나 이런 거는 사용 안 하십니까?
아, 전혀 안 써요. 캡사이신은 뭐 1%도 안 씁니다. 매운 거는 이제 올릴 수가 있어요. 근데 너무 많이 매운 거를 드시게 되면 병원에 입원해야 됩니다.
예.
훈제를 만드는 과정, 향을 입히는 과정.
아, 그 불향은요?
살짝 끈 거예요. 요거 한번 살짝.
오, 숯불 향이 납니다.
예, 요거 향을 내는 과정.
아, 근데 안 뜨겁습니까, 손으로? 손 뜨거울 것 같은데?
괜찮아요.
양념 비법도 있지만 저렇게 숯불 향을 내는 저런 것도 호미 닭발의 비법이네요.
그러니까 뭐 이제
사장님이 처음부터 이 매운맛을 맛의 어떤 컨셉으로 잡은 거예요.
컨셉으로 잡은 거죠.
처음부터 30년 전부터.
그렇죠. 네. 한국 사람들이 그 매운 거를 많이 선호하지 않을 때거든요.
예.
근데 한번 매운 걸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먹는 분들이 계셨어요. 음식을 만들기 시작을 한 거죠.
예.
뭐 성공했지만 눈물도 많이 흘렸죠.
이영자 씨가 여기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얘기 들었어요.
아, 예. 이영자 씨가 저희 집 오게 된 게 이제 옛날에 촬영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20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20년.
네, 이제 그때부터.
이영자 씨가 여기를 특별히 좋아하는 이유가 있습니까?
아무래도 입맛에 맞으니까 그렇겠죠. <laughs>
요거는 지금 뭐 끓이고 있는 거예요?
아, 요 육수입니다.
어떤 육수?
이 계란찜 하기 위해서는 요게 꼭 필요한 거.
아, 계란찜을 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맛은 육수에서 나오는 거예요.
나오는 거고. 네.
푸딩같이 부드럽게 됩니다.
자, 오돌뼈랑 네, 닭발이랑 손님들 상에 이제 이렇게 논다 이거죠?
네, 이렇게 나가는 거죠. 그것도 이제 손님들이 요게 기본으로 시키시는 거예요.
궁합이 이 닭발 매운 거랑 이 궁합이 맞잖아요.
너무, 너무 잘 맞아요. 이러거든요, 보통. 그럼 그때 어떻게 하냐, 이걸로 가지고. 맛있어.
네, 오돌뼈.
오돌뼈.
아, 그걸 섞으면 더 맛있겠다.
오돌뼈 넣어가지고 비빔밥만 하는 거죠.
오돌뼈 꼬마김밥.
그냥 먹을만 하죠.
진짜 맛있다.
자, 요거 하나 입에 하세요.
입에 넣어.
괜찮아요.
야, 밥 많이 먹어. 아, 땀 나신다.
너 이제 땀 나기 시작.
저 가까이 찍어봐. 오, 땀 나신다. 욕 한 번 드시고 땀 나시네.
먹다 보니까 매워. 그럼 이제 요런 계란찜. 계란찜 같은 경우도 한번 드셔보세요.
와.
그러면 빨리 중화가 되니까 입안에서.
와, 땀 너무 많이 흘리시는데요.
지금 이제 옛날에는 이거를 맛을 보느라고 많이 먹었었어요.
이거 하나 드시는데.
그러다 보니까 습관이 돼서 매운 거를 먹어도 괜찮았는데 이제는 저도 연식이 조금 있습니다.
예. 예.
<laughs>
홍미닭발의 그 시그니처를 할 수 있는 매운맛.
고춧가루의 매운맛은 뒤에 올라옵니다. 캡사이신하고 요거하고 다른 맛이 뭐냐면, 캡사이신 같은 경우는 먹자마자 바로 맵잖아요.
올라온다. 와, 이 딱, 와. 와, 바로 머리에서 바로 반응이 오네. 왜 사람들이 매운맛을 찾는 것 같아요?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스트레스가 온다든지 그럴 때 뭔가 자극적인 걸 원하잖아요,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매운맛을 많이 찾아요.
계란찜 맛이 끓인 육수 맛이네요.
네.
와, 완전히 다르네.
완전히 다르죠. 그거 같은 거 이렇게 막 흔들리잖아요.
진짜. 와. 사장님 계속 땀. <laughs> 홍미닭발 이 맛을 가지고 장사하는 그 체인점이 한 몇 개 정도 됩니까?
저희가 이제 체인점 내주기 시작한 게 불과 얼마 안 됐어요. 그 전에는 이제 와서 해달라고 그래도 사실 안 내줬었고, 옛날에는 막 뭐 남의 거 거저 뺏어 먹는 식으로 많이 했잖아요.
왜 안 주셨어요?
저 그게 좀 싫었어요. 우리가 하려는 대로 해서 안 되면은 저를 탓하는 거는 괜찮은데, 사람 심리라는 게 이제 하다 보면 손님들이 와서 말씀하시는 거에 따라서 맛이 좌우가 되거든요. 무슨 나만의 맛을 잊어버리고 나만의 어떤 컨셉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안 되면 제 탓이거든요. 한두 사람 이렇게 내줘보니까 그런 적이 오길래 그 다음부터는 아예 20여 년을 한 번도 안 내준 적이 없어요. 이제.
그래서 맛을 지켜봤네.
네, 저희가 이제 공장도 가지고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제 하는 거지. 그게 불과 뭐 몇 년 안 됐어요.
몇 년 안 됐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옛날부터 같이 온 사람들은 뭐 지인들, 요 근래 와서 내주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예.
광안리에 하나 있고, 평택에 하나 있고, 하남에 하나 있고, 서울에는 화곡동, 신촌, 그 다음에 서초, 대치 이렇게 있고, 전부 다 저희까지 합해서 8개, 9개밖에 안 되고, 나머지 홍미닭발이라고 간판 붙이고 하는 건 다 가짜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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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에. 예. 아, 그래요?
네, 규제를 안 하는 이유가 없는 살림에 정말 먹고 살라고 그걸 조그맣게 하나 한 거지만 맛은 전혀 다르죠.
또 이런데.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 간판을 쓰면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그것도 조만간에 규제를 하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다른 체인점 매장에는 여기서 어떤 식으로 이렇게 다 공급합니까?
네. 지금 이제 저쪽에서 갖다 놓은 건데요. 해놓고 파는 거.
여기는 직접 하는 거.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완제품에서 우리 체인점으로 나가는 상품화된 거. 요건 이제 가서 뜯어가지고 바로 접시에 담아서 데워가지고만 나가게끔 요렇게 해서 나갑니다. 여기서 맛하고 똑같습니다. 저희가 해줄 수 있는 건 뭐 소스라든지 요런 거는 저희한테 가져가야 맛이 똑같아지겠죠.
그렇죠, 그렇죠.
이제 요렇게 담아서 나가죠. 요런 식으로 이제 담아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 주방 보셔서 아시겠지만 10년이 다 돼가는 가게예요.
예. 근데 깨끗하네요.
근데 우리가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그거거든요.
예.
저희가 청소 시간만 2시간입니다. 저녁에 끝나고 나면.
그러니까 딱 들어보고 나 좀 놀랐습니다. 근데도 깨끗해. 요 정리정돈이나 이런 것들이 챙겨를 굉장히 신경 쓰시네. 이 매장에서만 지금 매출이 월로 매출이 어느 정도 됩니까?
최고 많이 파는 게 월 매출로 따지면 한 6억 5천에서 7억 정도.
우와.
뭐 한 2년, 3년 그렇게 가다가 지금 현재 요 가게에서는 1억 2천 정도.
네.
코로나가 터진 겁니다.
예.
코로나 환자들 오고 이러니까 갑자기 장사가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코로나 중반 지나서 저쪽 가게 문을 닫고 요 가게만 놔둔 거죠.
예.
그래서 요 가게에서 현재 그렇게 파는 거고. 가시죠. 우리 지점에 갑니다.
왜 가십니까?
한 번씩 이렇게 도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관리 차원이죠.
관리 차원에서 그래도 맛하고 다 가르쳐 주시는데 그렇게 관리하시네요.
아, 해야죠. 좀 안 봐주면 맛이 또 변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힘드시겠습니다.
재밌어요. <laughs> 처음에 시작해서는 정말 힘들었죠. 하루에 뭐 3만 원도 팔고 어떤 날은 공도 치고 가게 세도 못 내는 거죠. 한 3개월 그러니까 정신이 확 들더라고요. 어떤 방법을 찾아야 되겠다. 안 되면 그냥 몸으로라도 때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사실 이 닭발이라는 게 구워가지고 날짜가 지나가 버리면 못 팔잖아요. 그러기 전에 고객을 내가 확보해야 되니까 그 현물로다가 이제 김밥 도시락 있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싸는 거예요. 어떤 때는 오돌뼈랑 뭐 닭발, 계란찜 이렇게 넣어가지고 현물로다 이제 선전을 하고 다니는데 이 동네 여성분들 많이 모여있는 데 가서 놓고 아예 주는 거예요. 주고 드셔보시라고. 그러고 다녔어요. 거기다 이제 그 스티커 하나 이렇게 붙여서 한 일주일 다니니까는 한두 건씩 전화가 오더라고. 어디 있는 거냐고. 그러더니 뭐 일주일 지나 뭐 한 달 정도 이렇게 하니까 그때부터는 주문 전화도 많이 오고 손님들이 이제 하나 둘씩 찾아오기 시작을 하시더라고요. 하루에 몇만 원 팔다가 한 30만 원 팔아보세요. 막 기분이 날아가는 것 같죠. 야, 이제 됐다. 한 3개월 됐는데 그때서 이제 좀 숨 좀 돌리겠더라고요. 아, 정말 많이 울었죠. 전 재산 갖고 시작을 했는데 안 돼 보세요. 완전히 나락으로 이제 떨어지는 건데 못할 게 없더라고요. 30만 원 처음 파는 날 울었다니까요, 속으로. 그때 생각하면 지금도 먹먹한데 이렇게만 계속 해준다 그러면 무조건 된다. 그러다가 요번 달에 30만 원이 최고 매출이 그날 됐으면 그 다음 때는 30만 원이 평균 매출이 되는 거예요. 뭐 한 번 한 5, 60만 원 팔았다 그러면 그 다음 달에는 그게 5, 60만 원이 평균 되고 막 이랬는데 막 직선으로 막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느낀 게 뭐냐면, 근데 우리 같이 소규모 장사하는 사람들은 이 구정 광고, 입으로 하는 광고가 최고더라고. 입에서 입소문을 타고 가니까 그 광고는 아주 영원하더라고. 내가 하루에 100만 원어치 판다 그러면 나는 100만 원어치 선전을 하고 있는 거야. 그 뒤부터는 매출이 떨어지질 않는 거예요. 닭발 팔아가지고 남들이 상상하지 못할 정도의 돈을 벌어봤어요. 피와 땀이죠, 어떻게 보면. 옛날에 요거 한 칸 갖고 시작했어요.
예.
한 칸 가지고 시작해서 1년 만에 그다음에 옆에 거 요거 한 칸을 또 텄죠.
아, 원래 요 반으로 시작했다가,
네네. 또 1년 있다가 저 동마루 식당이라고 있죠.
예.
저거까지 이제 튼 거예요. 그럼 3개가 되잖아요. 그래갖고 테이블을 9개 가지고 시작했는데 27개를 만들었어요. 여기다가 3년 지난 다음에 이제 그래도 손님을 다 못 받으니까 우리 뒤에 가면 주차장이 있어요.
예.
주차장에다가 텐트를 2개를 치고 그 텐트에서 또 받는 거예요. 그렇게 장사를 시작을 했죠.
예. 그 오늘 또 이렇게 한번 와보신 겁니까? 아, 10년 넘었어요?
10년이 넘었어요.
예.
십몇 년 됐는데 계속 하고 있으니까 그래도 가끔 한 번씩 와서 들여다보고 가고.
예. 뭐.
안녕.
안녕하세요. 네. 네. 옛날 그 주방입니까?
네, 그렇죠. 옛날에 이제 요거 한 칸 주방이었었죠.
<laughs> 주방에는 왜 들어가십니까?
아, 잠깐 좀 보려고. 아, 이렇게 해가지고 가시려고 바쁘니까.
여기도 배달이 많아요?
아, 여기도 배달이 많죠.
배달 포장.
약간 싱거워.
싱거워요?
약간 조금 싱거워.
국물 맛도 다 보시네.
근데 이제 이건 이제 소금으로 간을 이제 맞추면 예, 예.
간만 좀 맞추면.
사장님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막 맛보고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laughs> 특별 케이스예요, 특별 케이스.
특별 케이스니까.
<laughs> 오돌뼈 하나만 볶아주십시오.
네네네. 또 떨리네요, 또.
왜요?
대부님이 또 보신다니까.
아이고, 별 말씀 하십니다.
어.
이거 하면 하나밖에 못 하잖아.
네. 신기로요?
그러면 훨씬 효율적이에요. 그냥 한 번에 뭐 3개, 4개를 넣어버리고
근데 이리 오셔가지고 뭐 이거저거 참견하시면 괜찮아요?
아, 별로 참견 안 하셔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서로 참고하죠, 참고.
예.
저 사입 같은 거 서로 이제 정보를 공유를 하고 이러니까 아무래도 단가 이런 게 아무래도 그런 거 잘 말씀해 주시죠.
무조건 싸게 잘 해야 되니까. 여기 온 지가 얼마나 됐지?
13년도에 왔죠, 이게. 12년 넘었죠. 예.
와.
아, 나 오래됐다.
홍미 닭발을 선택을 잘하신 것 같아요.
나쁜 선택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주먹밥 조금만.
아, 금방 볶은 거예요?
네.
그 나눔 유통 그것도 안 해요?
아니, 뭐, 저기, 내 생각인데, 요거를 조금 슬라이스 좀 깨치지. 조금만, 안 될 거면.
이렇게? 응.
아까 먹고 왔습니다.
한번, 아니, 한번 드셔보세요. 아유, 너무 크다.
응.
아주 맛있게 잘하네.
맛있어요?
근데 요것만 좀
감사합니다.
맛있다네요.
좋겠다.
저도 맛있습니다. <laughs> 체인점을 이제 이렇게 하려고 사장님 찾아오실 거 아닙니까? 그럼 사장님은 그분들한테 진짜 어떤 걸 좀 얘기하고 싶습니까?
장사도 그렇고 뭐든지 다 초심이죠, 초심.
예.
그게 제일 중요한 거고. 어차피 목적이라는 것은 다 한 가지밖에 없지 않습니까?
예. 예.
이득을 남겨서 내가 어떤 부를 취하기 위한 건데, 과연 내가 여기에 적성에 맞느냐 첫째 문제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큰 돈이 아니더라도 나의 전부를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이거를 할 수 있는 운이나 모든 게 갖춰져 있느냐, 그 회사가 과연 나랑 맞느냐 안 맞느냐도 생각을 하셔야 되고, 여러 가지로 아마 조건들을 고려를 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뭐든지 과욕이 넘치면 큰 일을 당하잖아요.
음,
그렇게 안 하시면 좋겠다. 심사숙고하셔서 좋은 사람들이 서로 만나서 좋은 인연을 맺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